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나노신소재입니다. 나노신소재의 테마는 2차전지, 2차전지 소재 부품 LED, 발광다이오드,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태양광이 있습니다. 나노신소재는 2000년 설립되어 디스플레이, 반도체, 2차전지 등의 첨단 소재 제조업을 영위하는 나노소재 전문 제조기업임. 금속 및 비금속 메탈을 초미립 나노분말로 합성하고 이를 제품화하여 디스플레이용 전극, 반도체 식각액 등을 생산하고 있음. 미국, 폴란드, 중국의 생산시설을 확장하고 2025년부터 본격 가동하여 고객사 다변화와 시장 점유율 확대를 추진하고 있음. 나노신소재는 2차전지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나노신소재. 테마, 2차전지, 2차전지 소재 부품 LED, 발광다이오드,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태양광. 기업개요. 2000년 3월 설립된 소재 전문기업으로 세종본사와 대전, 세종지역 지점 보유. 디스플레이, 반도체, 태양전지, 2차전지 등 첨단 산업의 핵심 소재를 공급하며 업력을 쌓아온 상태임. 주요 제품은 TCO 투명전도성 타겟 소재, CMP 슬러리, 고성능 박막 태양전지 소재, 그리고 2차전지용 CNT 도전재임. 최근 그래핀 기반 전자파 차폐 소재 개발에 박차를 가하며 신제품 확대에 집중 중. 미국, 중국, 폴란드, 일본 등 해외 법인 운영 중이며 글로벌 수출 비중 확대 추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등 글로벌 고객사와 협업 제품 납품 지속. 전기차 전력 인프라 관련 소재 진출 강화하고 있음. 재무 2024년 연간 기준 전년 대비 매출 성장 둔화. 태양전지 디스플레이 소재 부진이 지속되었으나 2차전지 분야 및 전기차용 CNT 도전재 수요 확대가 일부 실적 방어 역할함. R&D 비용 등 경상 연구개발비 증가, 판관비 부담 지속. 원가 개선 노력 불구, 낮은 가동률과 일부 원자재 가격 상승 영향으로 영업이익률 하락. 파생상품 평가 손실 등 금융비용 증가로 순이익률 약화. 전기차, 반도체, OLED 업황 개선에 따른 신제품 수요 확대 기대. 다만 부채 증가 및 유동성 약화로 재무적 부담 커진 구간. 그래핀 소재 전력 인프라 신시장 진출이 실적 회복 동인으로 작용할 전망.
2차전지 관련주 나노신소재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5년 10월 21일 기준 KRX 장마감 나노신소재의 시가총액은 7,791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나노신소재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98위입니다. 나노신소재의 상장 주식수는 1221만 1191주입니다. 나노신소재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1주입니다. 나노신소재의 PER은 NA배이고 동종업계 PER은 39.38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385.13배, EPS 주당순이익은 151원, BPS는 20,507원, PBR은 2.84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2년 12, 1631원, 2023년 12, 1371원, 증가율 15.941%, 2024년 12, 151원, 증가율 111.014%, 2025년 12, 737원, 증가율 588.079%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CAN-SLIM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2년 12, 12.84%, 2023년 12, 7.65%, 2024년 12, 0.77%, 2025년 12, 2, 3.59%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미만으로 CAN-SLIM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3.21배, 19,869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39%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8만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168억 원, 119억 원, 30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192억 원, 168억 원, 19억 원입니다. 나노신소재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81.11%이고 유보율은 3718.38%입니다. 100% 이하로 부채 비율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2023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나노신소재는 화학물질 및 화학제품 제조업, 의약품 제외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177.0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1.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65.83%이고 나노신소재의 부채 비율이 76.68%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성장을 위해 많은 부채를 사용했음을 시사하며 공격적인 자본 조달 전략을 의미합니다. 높은 부채 비율은 경제 상황 악화 시 재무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 기회가 크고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다면 이러한 리스크를 감수할 가치가 있습니다. 높은 부채 비율을 가진 기업에 투자할 때는 해당 기업의 성장 전략이 성공할 가능성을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높은 성장 잠재력과 수익성 개선이 기대된다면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2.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7.69%이고 나노신소재의 총자산 증가율이 98.13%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적극적으로 자산을 확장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성장 전략을 적극적으로 추진했음을 의미합니다. 높은 자산 증가율은 미래 매출 및 이익 성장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산 증가가 수익성으로 이어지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성장주에 투자하고자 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특히 자산 증가가 매출 및 순이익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면 장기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3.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2.45%이고 나노신소재의 매출액 증가율이 1.53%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시장 수요가 증가했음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매출 성장이 기대되며 이는 기업의 경쟁력과 시장 점유율 증가를 시사합니다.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에 투자하려는 경우 매출 증가율이 높은 기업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시장 확대와 신제품 출시가 지속될 경우 긍정적입니다. 4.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19.71%이고 나노신소재의 순이익 증가율이 11.18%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5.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4.97%이고 나노신소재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30.05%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6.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0.07%이고 나노신소재의 총자본순이익률이 5.3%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높은 수익을 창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자본 효율성이 뛰어나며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률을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총자본 순이익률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면 자본 효율성으로 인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7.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63.94%이고 나노신소재의 자기자본 비율이 56.6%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조달에 있어 부채 의존도가 높았음을 의미합니다. 부채 관리가 중요하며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 재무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높은 수익성의 고위험 고수익 전략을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단, 부채를 통한 성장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는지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2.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주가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2년 연속 영업적자인 기업으로 회사가 성장할 요인이 특별히 확인되지 않는 이상 투자 대상 종목으로 선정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503.85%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3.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인 우량기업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주로 영업활동을 통해 현금을 창출하고 이를 투자활동에 투입하면서도 여유 자금으로 차입금 상환과 배당을 실시하는 우량기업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는 가장 이상적인 현금 흐름 조합으로 꼽힙니다.
3. 차트 분석. 나노신소재의 2025년 10월 21일 기준 KRX 장마감 현재 주가는 63,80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57,200원보다 6,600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55,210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나노신소재의 종가는 63,800원이며 나노신소재의 현재 주가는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나노신소재의 종가는 63,800원이며 나노신소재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 있어 장기적인 추세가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상태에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43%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RSI가 79.38%로 과매수 상태임을 뜻하고 가격 조정 또는 반전의 가능성이 높은 신호입니다. 금일 2차전지 소재 부품 LED, 발광다이오드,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태양광은 거래량 60만 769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37,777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95,901주, 신한투자증권에서 84,844주, 한국투자증권에서 61,127주, NH투자증권에서 60,680주, 미래에셋증권에서 53,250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108,468주, 한국투자증권에서 60,209주, 키움증권에서 56,320주, 미래에셋증권에서 50,769주, NH투자증권에서 35,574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10.65%은 15만 3,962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59,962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나노신소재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2차전지 관련주 나노신소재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 금일 겨울 난방 LNG, 대화천연가스, 한파 겨울 보일러 난방 도시가스는 거래량 19,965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1,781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4,328주, 미래에셋증권에서 2,722주, 한국투자증권에서 2,307주, 삼성증권에서 1,924주, 키움증권에서 1,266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3,113주, 키움증권에서 2,404주, 한국투자증권에서 2,195주, 골드만삭스에서 1,910주, 메리츠증권에서 1,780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4.60%은 13,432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7,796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지역난방공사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겨울 관련주 지역난방공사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